오늘 소개할 내용은 모든 조합 중 가장 강력한 공격력을 가진 조합 사드 조합이야. 바스티온과 오리사를 필두로 사용한 조합인데 쓰레기총같이 넓은 화물맵이나 거점 점령맵에서 수비일 때 가끔씩 등장했었어. 이 조합의 특징은 오리사의 방벽과 바스티온의 강력한 데미지를 꼽을 수 있는데 바스티온의 경계 모드가 초당 사백오십이라는 말도 안 되는 데미지를 자랑했어. 오버워치 리그에서는 다양한 힐러 영웅들을 사용했었는데 역할 고정 전에는 메르시 원힐러도 사용했었지. 특히 바티스트와 같이 사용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바스티온의 강력한 딜을 궁극기와 함께 사용하면 초당 천백이십오라는 말도 안 되는 공격력을 보여줄 수 있는 데다 불사장치로 적으로부터 순간적으로 살리는 스킬도 갖고 있어서 주로 사용되었어. 바스티온은 공격력은 강하지만 한 번에 포커싱해서 들어오는 조합에 굉장히 약했는데 디바의 매트릭스나 시그마의 방벽과 키네틱 소나기 스킬을 통해서 바스티온의 약점을 보완해줬어. 보통 주로 같이 사용되었던 딜러는 메이인데 아군의 입장에선 빙벽을 이용해 상대방의 공격을 막거나 자리를 막아주는 식으로 사용되었고 적의 입장에서는 바스티온을 빙벽을 이용해 위로 꺼내는 플레이를 주로 했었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사드 조합이 굉장히 재밌는 조합이라고 생각해. 막강한 공격력을 자랑했던 사랑스러운 조합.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광물특 바스티온 대처 안됨.